자, 오늘 논어 보겠습니다. 논어 쓸데없이 제자들이 막 질문하고 질문하고 그래서 길어졌는데 제재가 아니고 그래도 한 문장이니까 오늘 다 쭉 볼게요. 빨리빨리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로, 증석, 여무, 염유, 공서화가 모시고 앉았어. 누구를? 공자를. 공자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 써있자잖아요. 일 써있자. 오, 일일, 장이, 이. 내가 자, 나로서 뭐 나를 가지고 일일 하루라도 너희, 이 호자는 보다예요. 너희보다 많다고 나로서 나 때문에 뭐뭐, 나 때문에 뭐뭐 하지 말라라는 뜻이에요. 나 때문이라 말라. 선생님이 계신데 말 함부로 하면 되겠어? 이렇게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나 때문이라고 나로서라고 하지 말라. 거즉 왈 거하즉 거즉. 평소에 거하는 대로 곧 말해봐라. 평소에 곧 말하기를, 평소에 곧 말하기를 부오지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하는데, 애들이 보면 전부 다 새끼들이 자식들이 나만 미워해. 나를 안 알아주지 않아. 왜 나는 쟤보다 공부를 잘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취직 안 시켜줘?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런 걸 거예요. 않는다라고 하는데 이 말이죠. 만약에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한다. 근데 만일 여자예요. 같을요. 나를 혹 알아줄 것 같으면, 혹 알아줄 것 같으면, 혹 너를 알아줄 것 같으면 돼. 너희 자니까. 혹 너희들을 알아줄 것 같으면 곧 하이제 어떻게 할래 니네. 내가 너희들을 그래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너를 내가 너 알아줘. 어? 너 참 똑똑해. 잘났어. 어? 그래. 그럼 너 뭐 할 건데? 막 물어보는 거예요. 공자님이. 그러니까 이제 늘 얘기했지만 누구 먼저 얘기했어요? 자로가 먼저 얘기해. 자로가. 항시 보면 자로가 먼저 얘기해. 자로가. 자로가 솔 갑자기 솔선수범에서 이런 뜻이에요. 솔선수범에서 솔이 이 대활 대답하여 말하기를. 자, 여기 보면 솔은요 대범하다 갑자기라는 뜻이 있어요. 거느리다 앞서다 거칠다는 뜻도 있지만 솔이는 경솔한 모양이에요. 갑작스러운 모양이 솔이 그래요. 이 자가 여러 가지로 씁니다. 이 려자는 군대 병사예요. 군대 병사.
자, 비자는 여기서 견주다라는 뜻이지만 다스리다라는 뜻도 있어요. 비교를 하는 이유는 왜 그래요? 다스리려고 그러는 거지. 신자는 비웃다라는 뜻입니다. 글자를 먼저 볼게요. 어려운 글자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자로가 갑자기 그리고 갑자기 그렇게 대꾸하여 말하기를 천승의 나라에서, 이건 제후가 아니라 황제의 나라예요. 천승의 제후의 나라네요. 만승지국이 황제니까. 제후의 나라에서 섭호 대국지 사이, 대국의 사이에 끼어서 대국 사이에 간섭에, 그러니까 어떤 나라가 큰 나라 큰 나라 사이에 끼어서 간섭을 받고 있어요. 제후의 나라가, 어떤 제후의 나라가 큰 나라 사이에 끼어가지고 이 말이에요. 사이에 있어가지고 가지 이 여사, 거기에 그들로 인해 거기에 사, 군대 사자예요. 군대래자. 우리 사단 여단 할 때 사자고 여자예요. 군대 스승 사자지만 군대 사자예요. 군대 사려가 더해져. 군대에 그 큰 나라 사이에 끼어서 지금 숨도 못 쉬는데 거기가 군대까지 또 우크라이나처럼 소련이 침공을 하는 거야. 하면 이나에서 그래서 거기가 그래서 그 때문에 기근이 들어. 배고파. 그러면 유가, 내가 만약에 유야가 제가 그것을 다스리면, 그 나라를 다스리면 비지 비급 3년, 3년이면, 그러니까 다스린 지 3년이면 그 나라를 3년 동안만, 3년 동안에 이르도록 다스리면 가히 유 용맹이, 백성들이 용맹이 있게 할 수 있고, 또한 지방, 방자는 방향, 내가 살아갈 방향이나 뭐 방도나 이런 걸 뜻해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 사람들이 어떻게 할지를 모르잖아요. 그 방도를 뜻하기도 하고, 이 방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서 이제 해석하는 사람마다 좀 다를 거예요. 어? 이게 방자는 규격이라는 뜻도 있고 각도 있고요. 아니면 법 질서라는 뜻도 있고, 그래. 방자 뜻이 한 3, 40개는 될 것 같아. 응? 우리가 품행이 방정하 이런 상도 있잖아요. 품행이 방정한 상 받아봤어요? 학생 때? 품행이 방정하. <laughs> 왜 방정이라고 하지? 되게 헷갈리지 않았어요? 그냥 기분만 좋았을 뿐이지 상 받으면. 자, 어쨌든 그 방을 알 수 있게 한다. 또한 백성들이 방향인지 품행이 방정해지는지 살아갈 방향인지 뭐 이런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게 백성들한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하니까 공자님이 그냥 웃으셔요. 씨 웃어. 봐요? 니네 각자 알아주면 뭐 할래? 그러니까 자로가 나와서, 자로는 용맹한 사람이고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니까 어떤 큰 나라 사이에 끼어가지고 그 나라 사람들이 굶주리고 힘들 때 내가 그 나라에 다스리면 3년이면 사람들이 3년이면 국민들이 용기를 갖게 하고, 응? 용맹해지고 또한 각각의 방향을 사람들이 뭐 방향을 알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한번 시켜줘 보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님이 씩 웃었어요. 그냥 씩 웃어. 그리고 이제 넘어가요. 그러니까 근데 다른 사람은 시켜야 말을, 자로는 시키지 않아도 말을 해. 구야, 너는 어쩌하냐 하고 물어봤어요. 대하여 말하기를 방 66, 70 방이 사방 6이나 70리에 6, 70리, 60리나 70리에 여 아니면 5, 5, 60, 50리나 60리 정도를 제가요 그거를 거기를 다스리면 그것을 한다면 비급 3년, 3년에 미치면 3년을 잘 다스리면 3년에 이르면 가사민족, 종민, 가의 백성들을 풍족하게, 백성을 풍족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예약, 그 예나 약, 악, 예나 약, 악 같은 것은 이것은 군자를 기다리겠습니다. 예나 악을 가리키는 건 저는 부족하니까 군자를 기다려서 그 사람들한테 가르치라고 하면 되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군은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또 이제 또 저거야. 너는 어떻게 하냐 생각하냐. 거기 아까 입구에 있는 애들한테 다 물어본 거야. 대하여 말하기를 비왈 능지, 그것에 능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요. 제가 잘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요. 벌써 이제 한 자리 더 깔고 들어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예? 배우기를 원합니다. 종묘의 일이나 회동과 같은 거. 그러니까 제후들 회동하는 일이에요. 종묘의 일이나 회동 같은 거를 배우기를 원한다는 뜻이에요. 그다음에 단장보. 단장보는요, 검은 예복인데 이게 그 단장보를 한번 볼게요. 제가 설명을. 이 단은 바르다라는 뜻이지만 현단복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 장보를 보면 그 관 이름이, 장이 관 이름이고요. 장보는 은나라 때 이래로 상시 써온 관의 이름이에요. 공자가 이 관을 써서 후대 유생들이 쓰느냐, 쓰는인데 쓰는 관이 되었다고 한대요. 쓰는 관. 공자가 이 관을 써서 유생들이 이제 그때부터 유생들이 쓰는 관이 있잖아요. 그 관이 장보예요.
산. 이해가 되죠? 장복. 자, 현단복이 현단복, 조복, 단은 현단복. 종묘의 일이나 회동 같은 거에 이런 거 단장보, 예관, 이제 검은 예복이나 예관으로서 원컨대 하고자주자, 소상, 조금 소자, 조금이나마 도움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거 하는데 이런 거 종묘의 일이나 그 제후들이 회동하거나 할 때 관 하나 써가서 좀 도움 좀 될 수 있으면 벼슬 하겠다니. 나 7급 시켜주면 잘할 것 같은데 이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자, 또 넘어가 봐요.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단어부터 봐야 돼. 희는 드물다, 하지만 성기다, 드문드문하다, 고요하다. 갱은요, 깽껑, 깽소리, 깽소리, 기침하는 소리, 종을 치는 소리. 갱이는 거문고를 내려놓는 소리. 갱, 깽 이렇게 하는 거예요. 깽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차는 짓다, 가지다. 상은 뭐 알죠? 비난하다, 상처 입다. 위는 한숨. 무는 하늘에 제사하고 기우제 지내는 것을 무라고 그래요. 무제를 지내는 곳이에요. 자, 볼게요. 점아, 점아, 너는 어떻게 할래? 또 물어봐. 그러니까 붙고 치던 거문고를 치는 거예요. 거문고 연주를 띵 띠띵 띵 치다가 점점 띵 띵 천천히 드물어지더니, 거문고 연주가 드물어지더니 뻥 하고 띵 하고 거문고를 버려두고 그리고 일어나요. 거문고를 딱 놓으니까 소리가 띵 소리가 날까요? 쨍 소리가 나 내려놓고 일어나. 묘사를 한 거야. 거문고 치다가 공자님이 물어보니까 이제 소리를 점점 땅땅땅땅땅 딴딴딴 띵 하고 놓아버렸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 대하여 말하기를 2호 2 3자 다릅니다. 저 세 사람과는 다릅니다라는 뜻이에요. 저 세 사람과는 다릅니다. 저는 저 세 사람들이 고른 거하고는 다릅니다. 자활, 무엇이 나쁠 게 있냐? 야, 뭐가 상할 게 있어? 야, 뭐 나쁠 게 뭐 있어? 그냥 얘기해봐, 너. 지금 시험 보는 게 옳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저 세 사람과는 다릅니다 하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셔요. 공자께서 말씀하셔. 무엇이 나쁘겠냐? 무엇을 상하겠냐? 또한 각각 그 뜻을 말할 뿐이다. 야, 니네 뜻을 그냥 말할 뿐이야. 니네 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너 하고 벼슬 하면 뭐 하고 싶은데 너 알아주면, 너 알아준다는 얘기는 너를 등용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거 뭐 할 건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기를 막 저무는 봄에 춘복, 봄옷이 이미 이루어졌으면 관자, 모자, 벼슬한 관은 관을 쓰면 어른이에요. 이미 어른이 된 사람과 어른 다 5, 6인과 동자 6, 7인 정도 모여가지고 기수, 이게 물리는 기자 기수에서 목욕하고, 그리고 무에서 그 제사 지내는 그 무의 그 신선한 곳이겠죠. 거기서 바람이나 쏘이고, 그리고 길게 읊조리는 거예요. 읊조리고 그냥 길게 노래는 읊조리고 정산 이렇게 하고 돌아오겠다. 나 그런 걸 하고 싶어요. 나 알아주거나 안 하거나 알아준다 해도 나는, 어? 봄옷이 완성되면 어른 몇 명, 애들 몇 명, 술 시중 드는 애들 몇 명 해가지고 바람이나 쐬고 무의 경치 좋은 게 한 바퀴 슉 돌고 시나 한수 슉 읽고 그냥 그러고 그냥 집에 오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공자님이 유연탄을 한숨 쉬면서 탄식, 길게 한숨 쉬면서 한탄하면서 말하기를 나는 점이와 함께 하겠다. 나도 네 편, 나도 너하고 같이 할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이게 문장이 길은 게 하도 여러 사람한테 물어봐서 그래요. 자, 세 사람이 나갔어요. 증석이가 이제 이 사람한테는 안 물어봤어. 증석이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삼자가 세 사람이 말할 때는 삼자지연은 여하. 세 사람이 말한 것은 저 세 사람 말은 앞에 먼저 세 사람 얘기는 뭔가 해보겠다 했잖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물어보니까 자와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또한 각각 그 뜻을 말했을 뿐이다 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또 말을 해. 선생님께서 그러면 왜 웃었어요? 세 사람 얘기할 때는 왜 웃었어요? 살짝 비웃는 게 보였나 봐. 그러니까 <laughs> 말하기를 위국지에 나라를 위하는 예에 그 말이 양보하지 않고 양보가 없었고 그래서 이래서 웃은 것이다 그랬어요. 나라를 다스리는 일이잖아요. 이게 지금 세 사람이 한 말은 다 나라를 다스리겠다는 얘기예요. 응? 나라를 다 하는데, 나라를 위하는 데는, 나라를 다스리는 데는 예로서 하는 건데 그 말에 사양하는 말이 없었어요. 없었다. 이래서 웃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오직 구는 곧 나라 방자잖아요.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가 얘기한 거는 그 구는 그 나라 얘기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나라가 아니냐? 60리, 5, 60리라고 얘기했으니까 나라는 아니잖아요. 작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사방 60, 70리나 50, 60리 정도가 되는데 그런데 나라가 아니겠느냐? 나라가 아닌 것이 있느냐? 오직 또한 저기야 또한 나라가 아니겠느냐 이 말이에요.
오직 적은 또 나라가 저기 저 뭐 제후들 만나고 하는 것도 다 나라 일이에요. 지금 다 나라 일을 말을 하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 세 사람은 다 나라 일을 말을 했어요. 종묘 회동이 어? 제후가 아니냐? 종묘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종묘 회동이 있잖아요. 종묘와 회동하면 제후가 아니면 아니냐? 또 적야 또한 위지소 그것이 작다고 하지만 저기가 하는 일이 또한 작다고 하면 누가 능히 그 큰 것을 하겠느냐. 이 사람들 한 말이 다 크고 분수에 넘치는 일이라는 뜻이에요. 60리, 70리라고는 말을 했지만 그것도 또한 나라라는 뜻이고. 이 말이에요. 다음에 거기까지 있네요. 거기까지네요.
네.
엄청 많이 길었지만 그래서 세 사람이 한 얘기는 전체적으로 세 사람이 한 얘기는 나라라고 말은 안 했지만 나라의 일이다.
네.
큰 일이고 그거는 겸손과 양보로서 해야 되는데 겸손과 양보가 하나도 없고 지가 잘나서 이렇게 하면 나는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년이면 끝내줄 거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한 놈만 어때요? 아예 무슨 그거는 나는 못하고요. 그냥 어디 가서 그냥 바람이나 쐬고 시나 짓고 친구들 데리고 와서 술이나 한잔하고 올래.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그 말을 이렇게 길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기는 했지만 문장은 길지만 배울 건 많이 없다. 이 말입니다. 어려웠죠? 길었으니까 여기까지 한 거예요. 길어서 오늘은. 그래도 빨리 끝났네요. 그렇죠? 천천히 한번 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